아이들입니다. 와, 저희 올해 첫 번째 행사인데 와, 진짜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.
와,
와.
짱이다 진짜.
여러분 다 잘 보여요? 대박. 그러면은 어, 여기 또 응원이 엄청난지 들어봐야 되잖아요.
맞아요.
이쪽부터 이쪽부터 한번 소리 질러 가야겠다.
네.
저기 계단에 앉아 계신 모든 분들 계단 소리 질러!
와. 와. 못 봤어.
여기 어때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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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질러 해봐. 슈화가 해봐. 슈화가.
네. 어, 오른 오른쪽인가?
여기 일 층 일 층.
다 소리 질러!
아, 일 층 일 층 소리 질러!
야, 잘한다.
와, 진짜 대박이야.
최고!
저희가 들었는데 동국대학교 처음으로 이제 행사를 왔다고, 축제를 왔다고 하더라고요.
네. 맞아요.
너무너무 반갑습니다, 여러분.
초대해주셔서 감사해요.
그러면은 우리 한 명씩 인사할게요. 민니 언니부터.
안녕하세요, 아이들의 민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이들 리더 소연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이들의 옥입니다.
안녕하세요, 아이들 미연입니다. 안녕하세요, 아이들 슈화입니다.
와, 반응 진짜 좋다.
맞아. 놀아봐야지 이제.
맞아요. 저희가